그렇지. 화면 크고, 보이죠?
예, 방송 서버에 연결되었습니다. 채팅 안내. 시청자들의 채팅이 곧 시작됩니다.
광고하고.
풀키 2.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16년 제주항공 배태입니다.
예.
<clears throat>
씨 제주예요.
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앉지?
아니요.
어?
안 앉을래요.
봐봐. 얼굴 안 치우고 가면 거기 앉아있어.
예.
<clears throat> 근데 니 카메라는 휴대폰 한번 봐봐. 니 휴대폰으로.
아, 전 안 나와요.
어?
전 2G폰이잖아요, 옛날 거.
아, 니 휴대폰은 니 화면 보이고 있어요. 다큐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봤네요, 그죠? 다큐는 들어왔습니다. 자, 내 휴대폰으로 한번 연결해 줄 테니까. 자, 옆에 손님이 한 분 와 있는데, 누군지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켜줄게. <clears throat> 이게 보일랑가 몰라. 보이지 않을까. <laughs> 바로 맞춰버린대, 뭐, 뽀로로가. 어? 하늘보자님이라는데? 자, 잠시만요. 하늘보자님이, 휴대폰이, 아니다, 잘못 눌렀다. 휴대폰 보게 해주겠습니다. 자, 방송 보기. 어디 갔나? 자, 지금 4명 들어와 있습니다. 자, 어느 분이었나 한번 볼까요?
아셔도
자, 이걸 보시면 돼요.
예.
이걸 보면은, 본인 누구인지 맞췄어요. <clears throat> 자, 네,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몇 시? 아직 1분 전이네요. 지금 오신 분이 다큐님, 그 다음에 폴키, 뽀로로, 이렇게 돌아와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한 3주 만에 돌아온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한 주제가 있지는 않고요. 궁금한 거 물어보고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뽀로로님 어떻게 지냈습니까? 다큐님은 문어 갔다 온 거 봤고, 뽀로로님은 어제 갔다 온 거 못 봤어요. 자, 옆에 네 모습 보이지? <laughs> 자기 모습 안 보일 거라 생각했는데 하늘보자님이 그걸로 옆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 보이죠, 이거? 출장 못 가면은 한번 놀러 오세요, 그냥 편하게. 다큐님이 이제 새로운 곳으로 가신대요, 그죠? 그곳은 어땠는지, 뭐 잘 카약 타기도 좋은지, 주변 여건 어떤지 궁금하네요. 화면으로 보니까 이게 꼭 마이크 같네요, 보니까. <clears throat> 하늘보자님은 최근에 어떻게 문어 갔다 왔잖아요, 그죠?
예.
예. 목소리 크게 하면 들릴 겁니다. 예. 뭐 이번에 몇 마리 잡았죠? 한 10마리 정도?
예. 총 10마리는 안 되고요.
예, 예.
8마리. 놓친 것까지 합치면 열 몇 마리 되는데, 둘째 날은 꽝치고요.
예. 그래도 성공한 겁니다, 그죠? 처음 가가지고, 그 정도 같으면은, 처음에 걱정을 했죠.
예.
오전에 한 마리 못 잡았잖아요. 예, 오후 돼가지고, 첫 한 마리 잡고 나서 이제 계속 잡히기 시작했잖아요.
예. 예, 그랬죠. 파로스님 지도하에 이렇게 해봐라.
예. <laughs> 제가 잔소리 좀 했잖아요, 그죠?
감사합니다. 예.
거기 없다고 이리 올라오라고, 거기서부터 해라고, 또 벗어나면 제가 또 거기 없다고 올라오라고 몇 번을 하고 나서 첫 한 마리 잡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야기를 안 했어요.
예. 예.
그때 감을 다 잡은 거예요. 그 다음부터 계속 잡더라고요. 예, 수리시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저 지난번에 문어 갔다 왔습니다. 이번에 문어 갈 때 새로운 포인트를 가봤어요. 새로운 포인트도 가보고 그 다음에는 그 말 많았던 항도도 한번 가서 확인해 봤습니다. 문어는 이제 적당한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크진 않고 먹을만한 사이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가시되 이제 가능하면은 그쪽에 현지에 민폐 안 주도록 그냥 저희 이번에 갈 때는 물도 다 가지고 왔습니다. 화장실 전혀 이용하지 않고 저희 가져간 물로 이용하고, 그러니까 항도에서도 뭐 그렇게 말도 별로 없었고 카약도 옛날처럼 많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보트가 훨씬 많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폴키님 아까 나갔다 다시 들어왔나요? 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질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문어 낚시 같은 경우는 문어 낚시에 대한 제 기준, 제 생각을 일단 말씀드릴게요. 보통 어떤 분들은 에기를 두 개 쓰는 분이 있고 하나 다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문어 전용 에기를 쓰시는 분이 있고 왕눈이 쓰시는 분이 있고 있는데, 저희 그 경우는 그냥 무늬용 에기 저렴하게 사용합니다. 하나만 답니다. 하나 달아도 뭐 크게 조가 차이 없고, 오히려 그 왕눈이보다는 무늬용 에기가 유리한 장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은 저렴한 거 쓰면 한 3, 4천원이면 무늬용 에기 저렴한 게 있거든요. 무늬용 에기는 꼬리가 들리죠, 그죠? 그러니까 미끌림이 현저히 적습니다. 그리고 바늘이 왕눈이나 그거보다 더 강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무늬용을 주로 쓰고 있고, 무늬용 에기로 쓸 수 있는 게 문어, 무늬, 갑오징어 같이 씁니다. 왜 이걸 쓸 수 있냐면은 손실이 많으면은 이걸 못 쓰겠죠. 그냥 저렴한 왕눈이 쓰겠지만은 손실이 거의 없거든요. 하루에 한 5개, 둘째 날은 2개, 뭐 그 정도밖에 손실이 없으니까 뭐 그걸 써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2개 달아도 되는데, 그러면 일단 조류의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해도 충분하니까 뭐 각자 개성에 맞게끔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문어의 특징이 있습니다. 문어는 굉장히 호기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뭐 주렁주렁 다는 것 갖다가 무당채비라고도 이야기하기도 하죠. 그죠? 호기심을 유발하면 더 잘 잡히는데, 문제는 조류를 많이 타게 됩니다. 많이 달면은. 그거는 각자 알아서 판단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폴키 폰이 느리다고요? 또 소리사님 또 잘 아시네 또. 제가 또 놓치는 거 다 말씀해 주시고 추천 한 번씩 눌러달랍니다. 예, 그러면 좋답니다. 그 다음에 문어 낚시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해 주시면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활성도 좋았습니다. 두 번째 날은 저희가 한 3시간 했나? 3시간에 한 10마리 정도 잡았거든요. 그 정도면 괜찮잖아요. 그죠? 3시간에 10마리면은
예, 좋은 거죠.
예.
저는 꽉 찼습니다.
<laughs> 예.
저거 하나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문어는 전반적으로 다 깔려있는 것 같아요. 어디든지. 거기서 이제 조금 낚시하기 여건이 좋으냐 안 좋으냐, 개체수가 조금 더 많으냐 적으냐 차이인 것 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MI 준호, 미준호 집사님 반갑습니다. 네. 붕어 낚시용 케미. 아, 케미를 애기 달았단 말이죠. 아, 예, 다양하게 해도, 예, 생각 맞습니다. 궁금한 거 바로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해 드립니다. 생방송의 장점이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자, 문어 같은 경우는 어떤 곳에 살까요? 그 동해는 거의 돌밭에 많이 사잖아요. 남해 쪽 가본 경험한 바로는 돌밭 심한 곳보다는 자야밭이나 오히려 뻘밭, 모래밭에도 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번에 잡았을 때 특징이 뭐였냐면 문어를 잡았는데 뭘 가지고 올라왔냐, 조개 껍질을 많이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걔들이 조개도 먹는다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돌밭이 아닌 모래밭에서도 나오더라는 겁니다. 보통 보면 우리 몽돌밭 내지 작년에는 몽돌밭 위주로 했는데 이번에는 모래밭에서도 나오더라고요. 잡았을 때 굉장히 무거운 경험하셨죠? 올라올 때 돌멩이 이런 거 두 개 들고 올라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번에는 조개 껍질 많이 들고 올라왔습니다. 아, 미순호님이 아까 그분인가요? 아, 구미조끼. 아, 조금 전에 방송하기 직전에 문의가 있었는데 구미조끼 문의가 있었습니다. 구미조끼 보면은 제가 한번 볼게요. 코봉이님 맞죠, 그죠? 코봉이님이 구미조끼 문의했는데 구미조끼 보면은 이쁜 구미조끼들이 있어요. 우리가 쓰는 치누크는 그렇게 이쁘진 않거든요. 근데 구미조끼 여러 가지 있는데 보니까 이쁜 구미조끼가 있고 이쁘지 않은 구미조끼, 편한 구미조끼 있거든요. 처음에는 이쁜 걸 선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예.
근데 쓰다가 보면은 결국은 편한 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치누크가 최근에 많이 유행하게 된 거는 초반에는 다른 거, 스콜키스트죠. 훨씬 이쁩니다. 하드 타입 딱 되고 이쁜데 그걸 많이 하다가 치누크가 갑자기 유명해진 거는 일단 편리하고 그 다음에 물에 빠졌을 때 올라타기가 굉장히 유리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부터 거의 구미조끼가 치누크로 많이 갈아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코봉이님도 처음에 구미조끼를 두 개를 찍은 거예요.
스콜키스트 거요?
아니요, 제가 볼게요. 이름이 안 나오네. 이거 투어링용 구미조끼예요. 이쁜 게 많아요, 투어링용. 그리고 가격도 조금 더 고가입니다. 근데 이게 저희는 투어링 카약과 피싱 카약의 구미조끼 차이가 가장 큰 게 하나 딱 있습니다. 자, 투어링 카약은 카약 시트가 엉덩이 바로 위에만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피싱 카약은 등까지 올라와 있죠. 왜 구미조끼 그렇게 차이 나 있을까요?
예, 비아그라 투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예, 가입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방송하게 되면은 궁금한 거 여기서 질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질문. 여기 보시는 분도 댓글로 답변 달아주세요. 구명조끼의 차이가 있는데 투어링 카약과 피싱 카약 어떤 차이가 가장 큰 차이가 있을까요? 자, 하늘보자님도 답변해 주시고, 하늘보자님은 지금 초상권 침해로 인해 가지고 얼굴은 가리고 목소리만 들릴 겁니다. <clears throat>
수납 여부요?
예, 수납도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피싱용이 수납 공간이 조금 더 많습니다.
예.
그래서 투어링용도 기본적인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물놀이용은 기본 수납 공간이 거의 없고 저렴하게 많이 나오거든요. 가장 큰 차이는 등받이 차이입니다. 시트가 다르기 때문에 투어링 카약은 시트가 낮죠, 그죠?
예.
등에 브릭재가 전체가 브릭재가 있습니다. 근데 피싱 카약은 예, 위에 부분만 있는 게 물에 들어갔을 때 상체가 더 잘 뜨게 해주는 거고, 그래서 브릭재다 때문에 시트 기댔을 때 훨씬 더 편하고 한여름에 카약 탔을 때 많이 뚫려 있기 때문에 좀 덜 덥게 되죠.
위에 부분만. 예.
그나마 조금 시원하게 됩니다.
음.
예, 등판대기 차이입니다. 예, 비아그라2님 누군지 궁금하네요. 어느 분이 궁금합니까? <clears throat> 아, 미즈노 님이 그 천안의 코봉이님입니다. 여기 대명도 자기 대명으로 바꿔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물에 들어가면 나오는 것도 혹시 팽창식 말씀하시는 겁니까? 카약에서 팽창식을 입지 않습니다. 잘. 팽창식 같은 경우는 카약은 항상 물과 친하게 물과 접촉하기 때문에 팽창식을 한번 터지면, 물 터지면은 그건 한 4, 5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브릭재 있는 걸 많이 사용합니다. 네. 비아그라님이 20분 걸렸답니다. 카약하는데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팽창식은 누가 있냐면은 선상간 분들이 많이 입습니다. 일단은 덥지 않고 걸리지도 않고 편한데 그 대신 수납 공간이 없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건 그래서 선상에서는 수납을 할 필요 없죠. 발레에 넣으면 되기 때문에 팽창식을 많이 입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뭐 카약은 뭐 잘 타시면 됩니다. 어떤 카약이든지 그 카약이 가진 성능을 최대한 활용해서 최대한 잘 타시면 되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욕심 생기면 바꾸기 전까지는 최대한 활용해야죠, 그걸.
탈 만큼 최대한 타라. 그리고 카약에 조금 아쉽다 해가지고 그 돈을 자꾸 들이지 말라는 이야기 하거든요. 그 상태, 순정 상태에서 가장 적용이 좋습니다. 튜닝한다 그러면 추가로 로드 홀 정도만 튜닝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깃발 로드 홀 정도. 다양하게 이상하게 많이 달면은 결국 짐 많아지고 힘들어집니다. 처음에 편리하려고 하나 더 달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편리한 게 아니고 나중에 더 불편하고 더 힘들어지게 되는 요소가 됩니다. 무게 늘어나죠. 시간 잡아먹죠. 걸리적거리죠. 그러니까 사용할 때 편리함을 위해 가지고 희생하는 게 따른다는 겁니다. 그걸 잘 계산하시고 장착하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예, 다큐님이 질문하셨네요. 평창시 국민조끼가 몇 년 전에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물에 빠졌는데 안 터져가지고 그 사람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소송 그런 거예요. 업체 소송 그런데 결국은 업체가 이겼습니다. 그 문구에 뭐가 있냐면 점검하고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된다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창시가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가장 안전빵은 부력재 들어있는 거. 예. 그 부력재 들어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추운데 물에 빠졌을 때 그게 보온재 역할을 해줍니다. 상체 체온을 보존하는 역할을 합니다. 작년에 저희가 한여름에 카약을 타고 비를 하루 종일 맞고 카약 타는 거예요. 좀 추워지잖아요, 그죠? 상체는 안 추운 이유가 밑에는 슈트 있고 상체는 국민조끼 있어가지고 굉장히 체온을 보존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대명 바꾸는 건 저도 모릅니다. 저도 아프리카 방송을 했을 뿐이지 제 시청을 위해 가지고 사용법은 저도 잘 모릅니다. 지금 몇 명이 들어왔는지도 지금 보는 방법을 제가 지금 잘 모르고 있습니다. 아, 구샤샤님이네. 반갑습니다. 비아그라2가 구샤샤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미즈노님이 아니고 코봉이님. 예. 아, 그렇죠. 국민조끼가 밖에 놓아가지고 누울 때, 돌바닥에 누울 때도 쿠션자 역할을 해줍니다. 아, 구샤사님. 혹시 8월달 신안 오실 수 있나요? 예, 오면 재밌을 겁니다. 그 다음에 저희 행사를 위해서 많이 지원해 주는 부분이니까 저희는 그거 가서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한번 보겠습니다.
뭐 궁금한 거 질문해 주세요. 아, 조금 전에 누가 왔었냐면은 우리 그 뭐죠? 버라이어티한 진수식 하신 김 대표님 조금 전에 왔다 갔습니다. 와가지고 질문을 한 가지를 하시고 갔었어요. 그게 뭔가 하면 드리프트 슈트를 펼쳤는데 드리프트 슈트가 쫙 펼쳐져가지고 카약을 잡아주는데 얘가 둥둥 떠다니면서 내 옆에 와 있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거 뭔지 아시죠? 사용해 보신 분은 그게 뭐 때문에 그런지 아실 거예요. 그죠? 그게 뭔가 하면은 바람이 불 때 사용하는 드리프트 슈트는 바람 불 때만 사용합니다. 바람 안 불면은 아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그죠?
예.
옆에 바람 불면은 잡아주기 때문에 카약과 드리프트 슈트는 텐션이 항상 유지되는데 헐렁하다는 거는 바람이 안 불 때 펼쳤다는 거예요. 그때는 드리프트 슈트 의미가 없는 거예요. 드리프트 슈트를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그때.
알겠습니다.
예. 혹시 아까 다른 질문도 뭐 했었죠, 그때? 그거 하고 물에 빠지면서
아, 계속 빙글빙글 도는 것 있었고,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담배 피워도 안 보입니다. 사실 저는 담배 피우고 싶은데 못 피죠.
예.
<laughs> 아니면 나중에 카메라를 돌려놓고 제가 담배 필 수는 있겠죠. 자, 콜키님, 바람 방향과 조류 방향이 같은 방향과 속도가 같을 때 안 펼쳐져요. 바람 방향과 속도가 같을 때. 아니죠, 펼쳐지죠. 아, 그렇죠. 같이 움직이면은, 물하고 똑같이 움직이면은 줄이 안 펼쳐지겠죠. 근데 웬만하면 안 펼쳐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바람만 불면 거의 대부분 다 펼쳐집니다. 바람이 안 불고 흘러갈 때는 안 펼쳐지는데 바람만 불면 펼쳐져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질문하는 게 바람 방향하고 조류 방향 반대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질문합니다. 드리프트 슈트 그때 역할이 가장 크게 많이 발휘합니다. 물하고 같이 가야지 낚시하기 좋아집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지금 낚시 가는 게 백조기 다니고 문어 다니죠, 그죠?
예.
네. 백조기 갔던 분이 몇 명 있었죠. 네, 수조기와 같이 잡혔는데 수조기하고 백조기가 골라 잡는 방법은 잘 없는 것 같아요. 한 가지가 비슷하게 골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수조기는 미끼 큰 걸 먹어요. 큰 걸 쓰면은 거의 수조기 위주로 잡히는데 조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아, 예.
수조기가 미끼 루어도 먹습니다. 루어 한 3인치, 4인치까지 먹더라고요. 심지어는 5인치 먹은 경우도 있었어요.
보통 사람들은 이제 수조기를 선호하는데 일단 많이 잡혀야 되잖아요.
그쵸. 백조기는 많이 잡으려고 가는 거죠.
맛은?
아직 안 먹어봐서 모르겠습니다.
백조기 맛있던가요? 백조기에 대한 맛에 대해서는 의견이 굉장히 분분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맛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들은 맛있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아마 그 조리하는 방법에 따라서 맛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맛있는 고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리를 잘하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비케이드님 반갑습니다. 백조기 잡을 때 최적 바늘 사이즈는 우리 묶음추 있죠. 묶음추에 있는 그게 제이코 바늘 한 16호, 16호, 18호를 넘지 않는 한 16호 정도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 묶음추도 보면은 바늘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봉돌이 큰 거는 바늘도 큰 게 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16호 정도가 가장 적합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비케이어드님 얼굴도 같이 나와야 된다는데요.
저 연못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습 지금 안 보이겠습니다. 뒤로 한번 기대해보세요.
예.
안 보이는데? 네.
아니, 집사람이 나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자, 소리시아님이 집에서 엄청 좋아한답니다. 소리시아님 백조기 많이 잡는 방법 간단합니다. 열심히 하면 됩니다. 이 마리수 나오는 고기거든요. 옛날에 몇 년 전에 200마리 잡고 막 그랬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무슨 이야기 들었냐면 냄새나고 맛없다는 이야기 듣고 한 번도 안 가다가 재작년에 한 번 딱 가봤습니다. 한 번 가보고 그 다음 안 가고 있어요. <laughs> 근데 애들은 잘 먹는 것 같아요. 조기 비슷하니까. 예, 이발했습니다.
올해, 예.
예.
올해 가실 계획 있으신가요?
아, 저는 백조기 계획은 없어요.
백조기.
근데 지금 문어도 별 계획 없어요. 문어 낚시가 재미가 없더라고요. 차라리 갑오징어는 조금 재미라도 있는데 문어는 재미없어서 문어를 간다면 한 번 정도 가가지고 이번에 이제 비축용으로 지난번에 갔다 온 거는 한 방에 다 풀었습니다.
예.
번개를 했거든요. 번개 가지고 한 열대 명이 나눠 먹었습니다. 이번에 만약에 간다 그러면은 비축용으로 한번 갈까 생각 중입니다. 예, 오늘 이발했습니다. 간만에 한 3주 만에 방송하는데 산뜻한 마음으로 이발했습니다. 등하고 엉덩이만 보인다는데 굿샤샤님이 출연료가 없어서 그런 거라는데요.
아, 아닙니다.
<clears throat>
여기 있으면 얻어 들으는 게, 아니, 많이 업고 갑니다.
예, 문어가 액션에 영향 받느냐? 예, 받기도 하고 뭐 그냥 있어도 잡힙니다. 문어는 어떻게 하면 바닥을 미끌림이 없는 곳에서는 모래나 자갈밭에서는 그냥 들고 쭉 흘러가도 됩니다. 근데 이제 바닥 미끌림 있는 곳에는 한 번씩 띄워주는 게 미끌림 방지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손실이 적어지고 액션의 영향은 받는 것 같기도 안 받는 것 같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액션 영향 받을 거라 생각은 듭니다. 근데 해보니까 둘 다 잡혔어요. 그 바닥이 미끌림이 없으면은 그냥 한 번씩 바닥 살살살살 끌어주면 괜찮고 한 번씩 액션을 통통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그래서 문어는 쌍포를 쓸 수가 있습니다. 두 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들고만 있으면 되니까 가능합니다. 쌍포 할 수 있는 게 갑오징어, 문어, 쭈꾸미는 쌍포 낚시를 할 수 있어요. 조가가 <laughs> 좋아지지만 굉장히 힘듭니다. 두 팔을 들고 있는 자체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하나 걸쳐놓기도 하고 미끌림 없는 곳에서만 예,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음향이 매우 좋아졌다는데 마이크 별도 사용하지 않고 휴대폰 마이크 그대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코봉이님도 대명 바꾸셨네요. 예. 아, 비케이드님 집에 문어 별로 안 좋아한다고 그러더만 자꾸 보낸다고요? 지난번에 잡은 거 다 나눠주더만 보니까 그때 비케이드님 잡은 거 다 나눠줬죠, 그죠?
예.
예. 본인은 안 가져가지고 다 나눠준 걸 알고 있습니다. 아, 지인 선물용. 제가 주변에 지금 그렇습니다. 제가 잡아오면은 제가 잡아온 거는 제가 먹는 거는 거의 한 10%도 안 먹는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 잘 먹어요. 요즘 최근에 이사 오고 나서 요 주변에 있는 분들도 제가 조금씩 나눠주거든요. 좋아합니다. 아주 좋아하고 있어요.
저도 갑오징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큐님 통발 때문에 손실 많다고 하는데 통발 때문에 손실 조금이라도 줄이는 방법은 무늬용 에기를 사용해 보세요. 뒤가 바늘 부분이 떠있기 때문에 통발 위를 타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작년에 그 세천아님이 올린 그 수중 카메라 달아가지고 담근 거 보셨죠? 그 통발을 에기가 타고 넘는 거 아마 보일 겁니다. 그럼 조금 많이 줄어듭니다. 훨씬 많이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갑돌이 시즌 언제부터가 물어보는데 갑오징어는 쭈꾸미와 갑오징어는 보통 한 8월달 되면 작은 새끼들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추석 때부터 이제 본격 시즌이라 시작된다 보시면 되거든요. 그전에는 너무 작아요. 몸통이 숟가락 사이즈, 계란 사이즈라고 하는데 그래도 담배갑 정도는 돼야 되니까 추석 지나고 나면은 얘들이 담배갑보다 커집니다. 그리고 10월달, 11월달이 이제 피크치, 10월달이 적당한 사이즈 되면서 마리수도 많이 나옵니다. 11월부터는 이제 사이즈 커지지만 마리수 좀 줄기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예, 선물용으로 문어 최고 맞습니다. 문어, 저 같은 경우는 문어 어떻게 하면 냉동실에 그냥 안 넣고 다 삶아가지고 식혀가지고 먹을 만큼 봉지 봉지 나눠서.